In my imagination, there is no hesitation. We walk together hand in hand. I'm dreaming.
자신의 일 집을 완벽하게 성공시키는 카일리. 분명 스톡 에이트켄 워터맨의 사운드가 고스란히 드러났지만 카일리에게는 거기서 또 차별화되는 확실한 포인트가 있었어요. 당시의 증언들을 한번 봅시다. 공통적으로 그 시절의 카일리가 마치 이웃집 소녀 같은 매력을 갖고 있었다고 말을 해요. 그렇다면 그 친근함의 원천은 무엇일까? 바로 카일리가 나온 드라마 네이버스였죠. 카일리의 비주얼 그리고 음색 모두 사랑스럽다고 느끼기에 부족함이 없었던 거예요. 마이크 스톡의 말을 빌리자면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가수였다고. 드라마 안 본 저도 그렇게 사랑스럽다고 느낄 정도인데 그 드라마를 본 사람들은 얼마나 그 매력에 풍덩 빠졌겠습니까? I Should Be So Lucky를 비롯해서 Got to Be Certain, 뭐 Je ne sais pas pourquoi 같은 히트곡이 나오고 카일리는 이제 샬린 이상의 그런 존재가 되는 거예요. 비단 호주와 영국만의 이야기가 아니었고 유럽과 아시아 모두 카일리의 매력에 푹 빠집니다. 그리고 이때쯤 남자친구 제이슨 도노반도 같은 길을 밟으려 하는 거죠. 카일리 따라 영국 가서 스톡 에이트켄 워터맨의 곡을 받는데 성공! Nothing Can Divide Us라는 곡을 발매를 하게 돼요. 그리고 이 노래 또한 호주와 영국 차트 각각 순위권 안에 들면서 제이슨의 가능성을 보여주게 되죠. 사실 이런 모든 수치는 당시 카일리와 제이슨이 얼마나 인기가 많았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지표 같아요. 데뷔곡을 내자마자 성공했다는 말이 둘한테 너무 쉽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둘은 최고의 커플이었다 이거였어요. 둘을 향한 언론의 관심은 극대화되고 이때 카일리가 연애 사실을 공식적으로 밝히기까지 하면서 둘의 인기는 완전히 정점을 찍는 거죠. 자, 뭔가 이제 하나 나올 때가 됐어요. 이 둘의 인기와 그 사랑의 방점을 찍는 드라마에서 했던 그 결혼식 이후에 또 다른 물건이 나올 때가 됐다 이겁니다. 어린 시절 잠깐 마주쳤다가 나이 열여덟 살에 같은 드라마에 출연해 연인 역할을 맡았다. 실제로도 연인이 되었고 그 이후 걷는 길도 너무나 비슷했어요. 그 당시에는 그 누가 봐도 천생연분 같았던 둘에게 결국 듀엣 제의가 이때 들어오는 거죠. 사람들은 둘의 발라드를 원했고 기왕이면 그 곡을 함께 불러주기를 원했어요. 스톡 에이트켄 워터맨은 처음 이 제안을 듣고 아, 뭘 또 그런 걸 하냐면서 뭐 이런 반응이었다고 합니다. 난색을 표한 거죠. 굉장히 자기 스타일 아니었대요, 이런 듀엣을 쓰는 게. 하지만 이거는 거절하기에는 너무나 큰 요청이었다. 사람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과 기대가 결국 스톡 에이트켄 워터맨으로 하여금 곡 하나를 쓰게 만들어요. 그렇게 둘은 꿀이 뚝뚝 떨어지는 발라드 하나를 부르게 되고 이 노래의 가사는 내가 가진 모든 사랑은 너만을 위한 것이라. 바로 Especially for You. 둘은 이 곡으로 세상의 모든 관심을 자신 쪽으로 폭발시키게 되는 거예요.
Especially for you.
드라마 속 커플이 현실이 되어서 부르는 노래. 그러니까 여기부터는 거의 망붕의 정점이에요. 일반적인 듀엣이 아니라 진짜 커플이 된 드라마 캐릭터들이 부르니까 이 감동이 좀 더 고스란히 전해지는 것만 같은 겁니다. 네이버스라는 드라마가 남녀노소한테 모두 사랑받은 드라마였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전 국민이 망붕이 돼서 이 둘의 사랑을 응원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둘이 기깔나는 발라드까지 들고 와서 듀엣을 하네? 가슴이 아주 불이 나잖아요. 그냥 쓸어가는 겁니다. 대박 히트를 치고, 이거는 심지어 곡도 좋으니까 너무나 당연한 수순이었던 거예요. 둘은 천구백팔십팔 년을 누구보다 화려하게 끝마치고 이 커플의 영국 정복기 또한 이걸로 막바지를 향해 가는 거죠. 카일리는 영국을 뚫었고 이제 제이슨만이 남았는데 제이슨은 이미 카일리의 푸시를 팍팍 받은 상황이었어요. 성공은 예정된 수순이었고 기세를 몰아서 제이슨도 이때 네이버스의 하차를 결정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 이월에 내는 후속 싱글과 오월에 내는 자신의 정규 일 집 ten Good Reasons를 너무나 당연하게 빵빵 터뜨리면서 마침내 호주 커플의 영국 정복기는 이때를 기점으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Too many broken hearts in the world. There's too many dreams, too many broken hearts in the world. So I'll give up the fight for you. Oh, every day. But even if I don't show you how I feel, everywhere I love you more. We've gotta say goodbye for the summer. I'll send you all my love, sealed with a kiss.
Too Many Broken Hearts, Everyday와 같은 히트곡이 쏟아지죠. 제이슨은 같은 프로듀서 밑에서 카일리와 비슷한 사운드를 각기 다른 목소리로 선보인 거고, 아마 모르는 분들도 Sealed with a Kiss 들으시면은 아, 이 노래 하실 것 같아요. 물론 제이슨 도노반이 원곡을 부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것도 굉장히 인기 많은 버전입니다. 아주 유명하죠. 제이슨은 오히려 자기 곡이 너무 스톡 에이트켄 워터맨 스타일이라고 걱정했다 하는데, 예, 그런 거는 다 기우였어요. 마이다스의 손이 당대 최고의 라이징 스타를 만난 결과물은 대성공. 제이슨은 카일리와 함께 영국을 정복하고 마찬가지로 아이돌 같은 인기를 누리게 되죠. 팔십구 년에만 총 세 개의 일 위 싱글을 배출하고 이때 영국 대표 가수 하면은 제이슨 도노반의 이름이 꼭 나와요. 카일리와 제이슨의 두 앨범, 두 앨범 다 이십구 주간 유케이 차트 탑 텐에 머물렀으며 그리고 팔십팔 년과 팔십구 년에 가장 많이 팔린 앨범이 돼요. 마치 평행이론을 연상케 하는 인기잖아요. 그리고 이때 한국에서도 두 가수 모두 큰 인기를 끌게 되는 거고요.
Put your hand on your heart and tell me. Put your hand on your heart, hand on your heart. I wouldn't change a single thing. Never too late, we still got time. Never too late to change your My tears on my pillow, pain in my heart caused by you.
이 당시의 말을 인용해보면 당시의 모든 teenager는 이 둘의 사랑을 응원했다. 그러나 카일리와 제이슨은 결국 팔십구 년을 마지막으로 오랜 연인 관계를 끝내고 친구 사이로 남게 됩니다. 제이슨은 이 관계에 금이 가기 시작한 시기가 카일리가 먼저 폭발적인 인기를 얻게 된 이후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뭐 카일리 입장에서의 서술을 보면 제이슨이 계속 카일리와의 연애를 대외적으로 숨기려고 해서 카일리가 섭섭해한다는 말도 있었고, 뭐 연애라는 게 원래 각자의 사정이 있는 거니까 이건 뭐 따로 중간점이 없는 문제라서 제가 깔끔하게 정리하기는 좀 그렇네요. 그냥 제이슨이 먼저 카일리로부터 이별 통보를 받고 매우 힘들어했다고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일리는 마이클 허친스에게 가고 이후에도 성공 스토리를 써내려가면서 완전한 전설이 된다.
I forgive and forget, but I'm the devil you know. Why they call me that I do not know. For my name was Eliza Day. I'm spinning around, move out of my way, baby, baby, baby. You know you like it like. I just can't get you out of my head. Won't you?
그러나 제이슨은 소송을 비롯해서 특히 마약 같은 그런 문제에 시달리면서 이때 인기를 이어가지 못했어요.
Listen to the rhythm of the falling rain. Can't love another when my heart's somewhere far away. I was left alone. Any dream will do. I can see me loving nobody but you.
저는 카일리 미노그를 급식 때부터 알고 있었거든요. 제가 로비 윌리엄스 빠돌이였는데 카일리가 로비랑 같이 Kids라는 노래를 불렀어요. 그 이후로 뭐 카일리 노래도 듣고 하면서 카일리 미노그라는 가수를 좋아하게 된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때만 해도 제이슨 도노반은 그냥 카일리 듀엣 친구 정도로만 알고 있었는데 뭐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정도로 끝낼 뿐이 아니래요. 둘의 이야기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흥미롭다고 느껴서 아예 둘의 이야기를 따로 빼봤고, 지금의 제이슨은 결혼도 하고 자식도 셋이나 두면서 아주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서로 과거의 연애로 딱히 어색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팔 년에는 한자리에 모여서 Especially for You를 함께 공연하기도 했어요.
Love never changed,
이후에 나온 둘의 관련 뉴스로는 제이슨이 공연장에서 자기 갖고 입을 너무 털어서 카일리가 화가 났다라는 뉴스까지는 제가 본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뭐 이런 건 일단 가십이고, 마지막으로 본 둘의 공식적인 기록은 이천십팔 년의 카일리 공연이니까 뭐 그냥 아직까지 둘의 사이가 좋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공연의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은 아직까지도 감상에 젖은 많은 분들의 댓글이 고스란히 남아있거든요. 팔십 년대를 살았던 분들의 어떤 추억, 아직까지도 망붕이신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도 조금 웃고 말았던 기억이네요. 언젠가 카일리의 full story도 다루겠지만 이번엔 일단 둘의 이야기에 주목해서 영상을 만들어봤어요. 영국을 침공한 청춘 커플 카일리 미노그와 제이슨 도노반의 이야기를 알아봤고요. 소개 부탁하고 싶은 뮤지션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도 정말 감사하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